엄마는 지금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들으려 합니다.
세상의 모든
세상의 모든 음악?
클래식 에프엠.
그래, 그거 들으면서 기다려. 다시 어, 여기 있다. 여섯 시 삼십 분. 이렇게. 동생이 시킨 건 로스카츠고 제가 시킨 건 히레카츠예요.
그리다가
오, 아직도 깜깜해. 한 이십 분, 이십오 분 걸어왔는데. 꽤 줄까, 스푼으로?
음!
이게 뭐죠? <laughs> 음!
음. 어, 맛있다.
이게, 이 안에 아이스크림 맛있어. 딜리셔스. 음!
아, 이걸 팔다니.
오, 맛있는데?
음.
근데 마을이 진짜 예쁘다.
음.
아기자기하고. 느낌이 또 다르지?
음. 여기 오니까 뭔가 또 여행 온 느낌이 또 팍 나네.
음. 우리 엄마 무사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어땠는데?
하, 여기를 안 왔으면 평생 후회할 뻔했습니다.
<laughs> 그 정도입니까?
정말 사진을 못 찍어서 아쉽긴 하지만
응.
뜨끈뜨끈한 온천에 몸을 담그고 하얀 눈이 내리는 설산을 바라보면서 온천욕을 느끼는 그 앞으로도 있을까 말까 한 일이 나오 Wonderful, fantastic, happy.
음. 음. 맞습니다.
ナンバーワンスポット。
아,
来い。
찍는데 여념이 없으시네, 어머니.
어머니 눈을
大丈夫大丈夫。
아,
じゃあストップ。
すごい.
대박.
すげえ。
아이고, 멋지게 딸기 좋은 것 같은데.
우와.
ワンピース。はい。
어때?
음.
맛있어?
응.
어.
먹자 먹자.
와, 치즈가 특이해.
음.
음. 음.
음. 크림 같아.
음.
와. 김 모락모락 식디.
강수연의 표고버섯 치즈 찾기. 저렇게 적극적이라니.
뭐 고르지?
먹을래?
뭐 고르지?
그걸래? <laughs> 직접 버섯을 골라야 하는 시스템이네요. 아, 종류 많아.
돌려드릴까요? 꽃 같아.
음, 짱 맛있어.
그래?
응.
잘했어.
음.
오이시대.
음. 채즙, 육즙이라고 해야 되나?
대왕표고.
그 표고버섯 즙이 진짜 맛있는데?
아까 피그.
유, 유주? 유주?
유주. 키위.
유주가 유자냐?
응.
그런 거 같아.
맞아.
생각보다 괜찮은데?
그래.
응. 맛봐봐, 수민이가 봐야 돼.
엥? 나 먹기 싫은데?
살짝 시큼한 것이 맛보지 못한.
<laughs> 귀엽다.
늘 돈키호테가 막
엄마 여기가 이치란이랑 잇푸도랑 신신 이렇게 삼 대 후쿠오카 라멘점 하나인데 응.
한번 비교해봐야겠다.
여기가 제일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. 현지인들도 많고.
본점이다, 본점.
응, 신신라멘 본점. 나는 요거. 음. 그 돈코츠 뭐라고 해야 되지? 기름진 국물이 이치란보다 더 강하지 않아?
기름?
어, 꾸덕한 그 느낌. 수연아, 이치란이랑 뭐가 더 좋아?
아, 둘 다 너무 좋은데? 둘 다 매력이 달라.
맞아, 매력이 다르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. 엄마는?
여기가 약간의 단맛?
이건 좀 더 단맛이고 이치란 좀 더 매콤한 맛 아니야?
음, 음.
음. 잘 구워진 만두 같아. <laughs> 오늘의 마지막 일정. 돈키호테.
이게 이부프로펜하고 아세트아미노펜하고.
그리고 엄마 거 영양제도, 눈 영양제도. 아니야, 아니야, 사지 마, 그거. 자판기 버튼 같지 않아, 엄마?
어, 그러네. 아, 일본 진짜 자판기 사랑하네.
<laughs> 오늘의 디저트 깡. 피노. 크림브륄레 아이스크림. 이거는 푸딩. 너 먹어볼 거야?
응.
피노부터 먹어볼까, 오늘? 어때? 야, 근데 이거 표정이 좀...
그래.
표정이...
우와.
우와! 이거 봐. 음. 어우, 달아. 오.
왜 이렇게 잔인하게 깨?
어떻게 그러면? <laughs>
예의가 없네. 크림 브륄레에 대한.
이게 어떻게 지키는 건데? 음. 음. 이 바나나 아이스크림 훨씬 맛있다, 이거보다.
응, 그런 것 같아.
응, 먹어. 그게 또?
왜 나는 달거나 안 줘? 이 인성, 이 인성 봐.
<laughs> 아니, 줄려다가, 아니, 줄려다가 안 떠져가지고.
<laughs> 나한테 한 입 주는데 달거나 안 주는 거 봐. 진짜 인성 고발해야 돼.
<laughs> 와!
홀리 몰리.
얼굴이 조금. <laughs>
아, 차가워.
아, 너무 웃겨.
너무 어울리는데?
뭘 어울려.
어울리십니다.
뭐가 어울려. 이런 게 어울리면 어쩌자는 거야.
귀엽자는 거지.
키라, 키라. 언니 그거 알아?
키라, 키라. <laughs> 이렇게 말하는 거야?
다시 와, 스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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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라, 키라.
스타, 스타, 키라, 키라. 그 브이 손동작 해줘, 알지?
그걸 몰라.
<laughs> 너 지금 진짜 웃겨.
I know.
<laughs> 저렇게 공주처럼 하는 게 진짜 웃겨.
과연? 과연?
뭐야?
틴트! 미니 틴트 나왔어.
무슨 색이야?
마스카라, 제발 마스카라.
마스카라 갖고 싶어?
이거 누르면 되는 거죠?
응.
어, 돌려봐.
어, 나왔어.
됐다. 어, 진짜?
진짜 마스카라야?
헐, 진짜다.
그런가요?
오, 예. 엄마가 너무 신나셨어.
<laughs>
<laughs> 엄마 너무 신났어.
아, 이거 꿀 뿌려보는 건가 봐.
아, 이거 아사이볼에
네. 이건 더 대박 아니냐?
아, 완전 레어인데?
어.
완전 레어인 것 같네, 엄마.
어.
이게 예쁜가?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똑같아, 한국이랑.
뭐 찍어서 또 하면 되니까.
엄마 봐봐. 응? 와, 이거는 멜론빵이고. 와, 크로와상. 눈 돌아간다. 하나 담았고요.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서 넣었어요, 네. 크로와상 맛집이래서.
엄마 크로와상 너무 좋아하는데. 십 분만 걸어가면 돼요.
얘 옷 사람인데.
음, 참치 김말이가 먹고 싶어서 왔는데. 아, 여기 있다. 아, 참치 뱃살 김말이? 그리고 수연이는 가리비를 시켰고요.
아, 엄마 먹어.
너무 맛있어?
먹어봐.
먹어봐야겠어?
진짜 맛있죠? 빨리 먹어봐.
그래?
<laughs>
새우 어쩌고 설렁탕.
이번에 이거 먹어봐.
저 세 개야.
음.
엄마 어때?
아직 안 먹었어.
어때? 나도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.
참치가 제일 맛있지?
응.
참치 진짜 맛있다.
음, 내 참치를 누가 이겨? 와, 대박이다.
얘 미쳤어. 얘도 한 판 더 추가.
생각해.
새우는 난 별로야.
난 새우 좋아하더라.
귀엽죠? 신이 났어. 와, 장난 아닌데?
아야! 지몬 내가.
키티 공주님.